네, 홍팀장입니다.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암호화폐 옮기는 것에 대해서 준비 중이었는데요. 이상한 거 하나 발견해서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시는 분도 계신데 이게 바로 화이트리스트라고 불러요. 일종의 출금 안정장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출금 안정장치냐? 이게 화이트리스트 어드레스로 등록을 해놓으면은 특정 코인을 다른 주소로 출금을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A라는 코인이 있는데 특정 어드레스를 등록을 해놓으면은 그 어드레스가 아니면 못 보내게 하는 기능인데, 이게 해킹에 대한 안정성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주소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Withdraw Crypto 항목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화면 중간쯤에 보시면 어드레스 매니지먼트가 있어요. 거기에 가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저는 지금 엑스알피를 이미 등록을 해놓은 상태라서 기다려야 하는데, 이거 시간에 있어서 뒤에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오른쪽에 보시면 Add Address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셋업 창이 열립니다. 여기서 첫 번째 칸에는 각 주소마다 네이밍을 부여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업비트 코리아 비티씨라고 해놨습니다. 두 번째 칸에는 암호화폐를 선택하는 항목인데, 엑스알피는 제가 지금 앞전에 해놨으니까 비트코인으로 보여드리려고 선택을 했습니다. 세 번째 칸에는 받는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 공간인데, 저는 거래소에서 거래소로 보내는 부분이라서 업비트 주소를 입력하니까 밑에 있는 네트워크가 바로 비티씨로 선택이 되네요. 엑스알피로 했을 때도 바로 네트워크가 매치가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스크롤을 조금 내려서 어드레스 오리진 누르시고 Exchange Address 선택되어 있는 거 확인하신 다음에 거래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목적이 업비트니까 스크롤 내려서 업비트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밑에 Whitelisted checking 해주시고 세이브까지 누르면 이제 인증창입니다. 가입하실 때 입력하신 이메일, 휴대폰 번호, 그리고 구글 오티피로 인증을 마치시고 submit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신청 시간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기다려야 된다네요. 그래서 저도 내일까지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화이트리스트 신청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봤는데 또 일 분이 넘었네요. 다음엔 좀 더 짧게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